야, 쿠키는 오 점 삼의 드레이크 볼모지 아크로 지금 쭉 사냥을 하시고 있으신데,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재감이 육십 퍼센트, 어, 예전에 소개를 한번 했었죠. 아크 재감 세팅을 조금 유행을 시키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아크로 또 이제 즐겁게 하시고 있으시고, 이제는 재감을 조금씩 빼셔가지고 이제 공격력을 조금 더 추가도 하시고, 우리 쿠키님의 도전입니다. 전탈 합성 의뢰 및 캐릭터 평가 및 진단을 부탁을 드려요. 고민 중인 목표는 드레이크 볼모지에서 역설의 땅으로 자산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네, 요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어, 도전사항 같은 경우에는 안드바리 장신구 도안 조각 합성, 그 다음 문인의 깃털 합성, 그 다음에 전설 탈것 재도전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고요. 말씀하시고 오발목 이발디 강화를 제물로 마련했습니다. 음, 이미 스펙이 어느 정도는 좀 많이 올라오셨고요. 이 상황에서 스펙이 더 올라오는 거는 사실 좀 쉽지가 않기는 해요. 음, 전반적으로 스펙이 좀 올라와야, 올라와서 몬스터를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감을 완료를 하셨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뭐 더 확보할 수 있는 거는 조금 적다고 보시면 되고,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이제 가장 빠르게 spec up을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패시브에서 보호막 강화 있잖아요. 이게 좋아요. 어, 이게 이제 내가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가장 빠르게 사냥터를 조금 더 더 높일 수 있는, 아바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받는 치명타 데미지 감소, 음, 스댐, 그러니까 이러한 아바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또 스펙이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당장에 쓰기에는, 어, 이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냥에 도움되는 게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전설 아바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공격력이 올라가시고 또 이제 사냥이 중요한 그런 스펙이 올라가실 겁니다. 그 다음에 탈것 같은 경우에는 펠리로 오늘 성공하셔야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왜냐하면 이게 받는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거 역시도 오늘 성공하게 되면 상당히 스펙이 올라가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각인에서 명중이, 어, 확보가 요렇게 되어 있으시긴 합니다. 음, 명중이 왜 이렇게 높아요? 이게 받는 모든 데미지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기는 한데, 나중에 천천히라도 음, 반무감 때문에 이거를 선택을 하셨구나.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도 등급이나 수치가 더 높아지면 좋으니까 우선 쓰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모이시는 걸로 아마 일 단계부터 클리어를 하시면 그것도 역시 스펙이 또 올라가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오석 효과, 이번에 가오석 패키지 통해 가지고 포인트를 어느 정도 더 얻으실 수가 있으시긴 하셨는데, 가오석은 하실 것 같으면 무조건 패키지로 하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이십오, 음, 일반 몬스터한테 받는 데미지 감소 사 퍼센트, 어둠 상징 사십사. 아이고야, 좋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이 정도 포인트를 달성을 하셨으면 하는 법을 아시기 때문에 딱히 제가 이제 포인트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가호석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어, 많지 않기 때문에 요렇게 선택을 하신 거라서, 네, 요게 조금씩 올라가시게 되면 좀 더 이제 스펙이 올라가시게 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상황에서 아이템 수집으로 솔직히 컬렉을 조금씩 올리면 좋기는 한데 그게 쉽지가 않기는 해요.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다 자기가 직접 파밍하거나 아니면 다이아를 좀 소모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아스로 넘어갈 수 있는 스펙이 되거나 혹은 이제 라인에 들어가거나 그런 식이 아니게 된다라고 하면 상당히 조금 이제는 컬렉이 쉽지는 않은 상황이 돼버리긴 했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자기가 아스 파밍을 하면 직접 하나씩 하나씩 해가지고 명중을 올리면 되는데 그게 조금 쉽지가 않죠. 네, 또 그렇게 스펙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사실상 이제부터는 도전해서 성공을 해야 되는 단계라 가지고 어, 전설 무기 영상이 또 빠르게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도전이고요. 어, 여기서 만약에 육이라도 뜨게 되면 스펙업이 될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어, 축으로 해서 칠이 뜨는 게 제일 좋고요. 첫 번째 도전 가시죠. 어, 칠 강이 제발 번쩍하고 뜨게 오늘 운명의 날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사냥터로 넘어가기 위해서 스펙업 가시죠. 하... 야, 이 강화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 강까지 만드시는 것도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허무하게 깨집니다. 다음은 이제 장신구 도안조각 합성 가겠습니다. 이거는 좀 크죠. 이거는 성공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다이아로 직결이 되는 겁니다. 가시죠. 제발. 그럼 이어서 이어서 지금 두 번의 실패를 했습니다. 두 번의 실패를 했지만 사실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성공을 하면 스펙이 바로 올라가거든요. 어, 태희님 반갑습니다. 가죠! 아, 이게 됐어야 되는데, 아, 아, 이게 됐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스펙이 이걸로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와, 야, 스펙업 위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마지막 전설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재합성 쿠폰.
갑시다. 확률이 십육 퍼센트고요. 오늘 많은 분들께서 희비가 갈렸습니다. 가시죠. 전설. 어. 하하, 이, 네 번의 도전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 되네요. 야, 그 중에 하나가 안 됩니다.